Uh, blockchain founders uh, to um, join like our ventures.
충격적인 소식 전해드립니다. 트론과 비트토렌트 씨이오 저스틴 선은 이더리움과 솔라나를 인수할 계획에 대해서 말을 하였습니다.
Recently, we collaborate with uh, Solana, you know, Pump dot fun, uh, launching Tron tokens on Solana, uh, which I think in the future uh, we will.
이 소식 독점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론과 비트토렌트의 대표인 저스틴 선은 십사 년 알리바바 씨이오인 잭 마윈의 지원으로 트론을 만들게 됩니다. 트론은 코인계의 엔비디아로 불리며 불안전한 코인들과는 다르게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불리게 되죠. 트론의 거래 처리 속도는 이더리움보다 빠르며 이런 이유로 전세계 유에스티 거래는 트론 기반 transaction을 사용할 정도로 우수한 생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총 이 위인 이더리움보다 뛰어난 연유로 트론의 성장은 당연시되었습니다. 옛날 어르신들이 항상 하던 말이 있었죠. 꾸준히 삼성전자 주식을 사놓아라고. 물론 지금은 다른 소리가 됐지만요. 사 년간 트론의 엄청난 성장은 저스틴 선에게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 블록체인에서 유일한 피투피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비트토렌트를 전격 인수하게 됩니다. 저스틴 선은 비트토렌트 인수 이후 이렇다 할 프로젝트를 진행하지 않고 있고 비트토렌트 역시 이천이십일 년 대불장 이후 좀처럼 상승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스틴 선은 그동안 외면받았던 비트토렌트를 활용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바로 솔라나와의 협업입니다. 오늘 내용 준비 많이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비트토렌트 저스틴 선이 주관하는 역대급 이벤트에도 많은 참여 바랍니다. 저스틴 선의 광폭 행보에 대해 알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기자회견을 열어 에프디유에스디 단체부터 스테이블 코인 전반적으로 트론의 영향력을 키워가려는 그의 야심가적인 기질이 엿보이는데요. 더 나아가 비탈릭 부테린, 에스이씨까지도 현재 저스틴 선의 눈치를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게 업계에서, 업계에서 그의 영향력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블록미디어에선 삼월 한 달간 거래량으로 발생한 수익이 트론이 일 등이라는 기사를 냈습니다. 무려 이더리움, 솔라나, 비엔비를 제치고요. 테더사가 발행하는 유에스디티는 영국이 재산으로 지정할 만큼 미래시대 달러를 대체할 자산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유에스디티는 트론 기반을 사용하고 있으니 트론의 가치는 형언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하게 성장했죠. 그로 인해 저스틴 선의 순수 자산은 이조로 밝혀졌지만 최근에는 십조 이상을 축적했다라는 기사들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를 중국 재계순위로 환산하면 오 위 안에 드는 수치입니다. 트론을 개발하기 위한 자금을 댄 것으로 유명한 알리바바 씨이오 잭 마윈과는 막역한 사이로 저스틴 선은 그의 양아들로 알려져 있죠. 이런 마윈과의 관계를 떠나 중국에서의 저스틴 선의 영향력은 칠 인의 상무위원들과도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기사들은 오래전부터 기정사실화되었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중요한 얘기들이 흘러나옵니다. 집중하고 들으셔야 합니다. 저번 주에 저스틴 선은 자신의 엑스 계정을 통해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에게 글을 씁니다. 대충 요약을 해드리자면 그는 대단하다. 그는 대단하다. 이더리움은 코인판의 혁명을 불러왔다. 존경하는 인물이다. 뭐 이런 내용의 글을 썼는데요. 최근 비탈릭 부테린이 리플 관련하여 안 좋은 얘기를 하자마자 저스틴 선이 돌변합니다. 그럴 것이 저스틴 선은 중국 리플 본사에서 인턴으로 근무했던 경험이 있던 저스틴 선에게 리플에 관해 좋지 않은 말을 하던 부테린을 공개적으로 저격을 하게 되죠. 저스틴 선은 비탈릭 부테린은 반성해야 한다라며 이더리움이 오르지 못하는 이유는 그가 있기 때문이라고 촌철살인 같은 발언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을 내가 소유하고 있었다면 이더리움은 이미 일만 달러에 가 있었을 것이라며 충격적인 발언을 쏟아내기 시작하는데요. 이, 이 발언으로 활활 타올라버린 블록체인계의 두 거물의 싸움을 해외 여러 매체에서는 저스틴 선이 이더리움까지 집어삼키는 것이 아니냐며 연일 속보로 보도를 내고 있습니다. 저스틴 선은 구체적으로 이더리움을 살리기 위한 네 가지 프로젝트를 제안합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더리움 가치를 올리기 위한 이더리움 판매 중단. 두 번째, 이더리움 소각. 세 번째, 직원 감축, 성과 기반의 재단 운용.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네 번째, 이더리움 매각입니다. 현재 저스틴 선의 네 번째 발언, 매각이라는 초강수를 둔 데 이어 이더리움 창시자는 현재 대만의 블록체인 페스티벌에 방문하여 가면을 쓰고 춤을 추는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주요 관계자들은 이더리움이 저스틴 선 같은 사업가가 활용한다면 엄청난 성장을 이룰 것이라는 인터뷰를 하기도 했었죠. 그냥 소문은 아니었나 봅니다. 이더리움을 인수하기 위한 발판으로 솔라나를 활용하기 시작합니다. 올해 초 저스틴 선은 트론 mainnet을 활용하여 썬펌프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썬펌프는 솔라나 밑에 뮤, 봉크, 도구 위엣이 있듯이 트론 기반 밈코인을 만들기 위해선 썬펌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당당히 솔라나가 가진 밈코인 시장의 지배력에 도전장을 낸 저스틴 선은 그야말로 초대박을 내게 됩니다. 현재 솔라나는 rug pull 사태로 아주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저스틴 선은 이를 파고들어 솔라나 블록체인에서 트론, 썬펌프 기반의 밈코인들이 출시된다고 밝혔습니다. 이 말인 즉슨 솔라나 생태계에 자신의 썬펌프 영향력을 넓히려는 포석이라는 게 업계의 관측이고요. 블룸버그와 씨엔엔에서는 저스틴 선의 이 같은 공격적인 행보가 이더리움을 집어삼키기 위한 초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블록체인계에서 가장 핫한 트론과 저스틴 선이 그리는 그림은 무엇일까요? 저스틴 선이 비트토렌트를 인수했을 당시 썼던 십, 십 년간의 로드맵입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이 끝나는 해이죠. 스타트렉은 아무도 가지 않은 곳에 대담하게 나아가자라는 슬로건입니다. 이 말은 이더리움 인수입니다.
세계적인 블록체인 레퍼런스인 토큰 이공사구는 올해 두바이에서 사월 삼십일 개최합니다. 재단과 거래소가 참여하여 올해 계획에 대한 청사진을 말하는 행사입니다. 트론과 비트토렌트는 메인 스폰서로 참여합니다. 번외로 메인 스폰서로 참여하기 위해 수십억을 내야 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행사이죠. 왜 저스틴 선은 이 행사에서 수십억을 써가며 메인 스폰서로 참여하는 것일까요? 또한 그는 페스티벌 폐막식에 최종 스피커로 참여하며 이 자리에서 역사적인 기자회견이 있을 예정입니다. 모든 매체에서는 사월 삼십일 폐막식에 이더리움 인수를 공식화한다는 말을 하기 위함이라 밝혔습니다. 저는 작년 케이비더블유에 이어 guest speaker로 초대되어 두바이로 갑니다. 비트토렌트 재단은 다가올 토큰 이공사구를 더 빛내기 위해 이목을 집중하려는 의도가 보이는 역대급 airdrop 쿠폰 이벤트를 오늘부터 일주일간 진행합니다. 티켓을 보유한 인플루언서들에게 약 삼백 장 정도가 할당되었습니다. 트론과 비트토렌트 홀더분들은 제가 드리는 쿠폰만 간단히 입력하시면 간단하게 이 역대급 airdrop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비트토렌트 재단은 어제까지 오백 달러, 한화 팔십만 원 상당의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 현재는 끝난 것으로 보이고요. 현재 진행하는 쿠폰 이벤트입니다. 무려 십오만 원 상당의 비트토렌트 트론 airdrop 쿠폰입니다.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일삼삼 사칠팔팔 번으로 쿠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순차적으로 쿠폰과 설명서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트론, 비트토렌트를 보유한 지인들 말로는 세 번 혹은 네 번 중복 참여 가능했었습니다. 그래서 칠십오만 원, 백이십만 원까지 airdrop을 받았다라고 하니까 우리 홀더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부담없이 쿠폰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제가 일일이 확인하고 보내드리는 게 어려워서 이렇게 쿠폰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자동으로 제가 설정한 쿠폰 번호와 설명이 담긴 문자가 전송되는 시스템을 구비해 놓았습니다. 시청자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비싼 돈은 아니지만 사비를 들여 준비했고요. 꼭 이런 좋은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역대급 airdrop 이벤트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작년 저스틴 선은 이 케이비더블유 만찬 행사에 참여해서 쿠폰 형태로 트론과 비트토렌트 airdrop을 무려 삼천만 원가량 뿌렸습니다. 이 행사를 위해서 삼천만 원쯤은 우습게 쓰는 그런 인물입니다. 이 케이비더블유 자리에서 트론에 관하여 역대급 발언을 했었죠. 그 당시에 트론 폭등했었습니다. 이번 토큰 이공사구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보이고요. 비트토렌트를 활용해서 솔라나와 이더리움을 잇는 역할을 부여할 것으로 보이는 게 지금 업계의 관측입니다. 비트토렌트한테도 굉장히 좋은 호재 소식입니다. 사실 오늘 얘기들은. 저 같은 경우는 행사가 끝나고 지인을 통해서 저스틴 선과 사진을 찍었습니다.
저스틴 선의 주위에는 건장한 경호원 이십 명이 있었고요. 그 경호원들에게 허락을 거쳐서 이렇게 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 업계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런 기회까지 부여를 받았는데, 올해도 제가 참여하니까 라이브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이더리움 인수 소식을 제가 라이브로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런 다양한 쿠폰과 이벤트를 제가 알려드린다는 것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이 같은 모든 영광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삼백 장을 들고 있지만 혹시라도 더 필요하신 분들은 다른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물론 삼백 장이 있지만 제 친구, 제 아는 지인들도 같이 초대되어서 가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제가 좀 더 받으면 물량이 더 늘어날 수도 있는 점 아시고요. 이 간단하게 쿠폰만 입력하시면 무려 십오만 원을 중복으로 입력하게 되면 세 번, 네 번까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역대급 그런 쿠폰 이벤트라는 겁니다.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오일삼삼 사칠팔팔 번호로 쿠폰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자동으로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트론과 비트토렌트 홀더분들이라면 무조건 받으셔야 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쿠폰 이벤트라는 겁니다. 저스틴 선이 그리는 역대급 이벤트와 이더리움 인수를 발표하기 위한 발판으로 솔라나를 사용하기 위한 이 큰 그림은 결국은 비트토렌트 폭등으로 보답될 것입니다. 우리 채널은 시청자, 구독자분들의 과분한 사랑으로 한국 케이오엘 마케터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죠. 케이오엘로 선정된 우리 채널이 드디어 시청자분들에게 airdrop을 제공하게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즘 암호화폐 재단들은 코인 시장에서 유튜버를 활용해서 적극적인 홍보를 하는 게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마케팅 비용으로 지출을 최소화할 수 있고 비용 대비 많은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재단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으로 홍보에 사용하는 게 케이오엘 마케팅이죠. 재단들은 케이오엘에게 해당하는 코인들의 정보나 특혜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비공개 airdrop이나 lockup 기간의 정보, 재단의 호재 소식 등 그야말로 일반인들이 매체에서 들을 수 없는 특정 혜택이란 혜택은 다 케이오엘들에게 제공하고 있죠. 이해하기 쉽게 표로 준비해봤습니다. 재단이 케이오엘 마케팅으로 우리 같은 유튜버 그리고 인플루언서들에게 airdrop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재단에게 받은 airdrop 물량을 기존 홀더, 신규 매수자들에게 그 물량을 나누어 주고요. 바로 우리 시청자분들이겠죠. airdrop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코인을 나누어 주면 이 자그마했던 생태계가 점차 기하학적으로 확장됩니다. 커뮤니티 생태계가 확장되며 폭발적인 수요와 함께 코인의 가격은 상승합니다. 이런 말 하실 수 있습니다. airdrop으로 물량이 풀리면 가격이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맞습니다. 허나 재단이 바보가 아닙니다.
Airdrop 행사를 할 때는 보통 그 물량들을 시장으로 유통시키는 게 아니라 소각을 합니다. 오히려 airdrop 물량으로 재단 물량을 자체적으로 소각시키면서 상승을 시키는 게 케이오엘 airdrop입니다. 설명이 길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airdrop 이벤트에 참여하시게끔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십오만 원을 주는 airdrop 이벤트인데 제 지인들은 무려 네 번씩 총 칠십만 원을 제공받았습니다. 물론 저는 한국 케이오엘이기 때문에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십오만 원이 작다면 작은 금액이지만 이 중복으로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라는 게 이 말도 안 되는 이벤트입니다. 이 기회에 이 airdrop 물량 받으셔가지고 물리신 분들은 물 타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일삼삼 사칠팔팔 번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순차적으로 이 역대급 airdrop 참여하시게끔 도움드리겠습니다. 신규 투자자분들도 가능하시니까 제 개인 번호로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재단이 직접 지급하는 airdrop 받게끔 도움드리겠습니다. 한국 케이오엘 유튜버로 선정이 되니까 정말 메일로 폭주나게 코인 재단으로서 연락이 옵니다. 이게 바로 그 증거가 되는 메일 사진입니다. 어느 신규 밈코인이었는데요. 한국 마케팅 담당자가 직접 제 메일로 접촉을 해왔고요. 뭐 백만 원 상당 코인 선지급 해드리겠다. 많은 재단들에게 연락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케이오엘이 이 수많은 유튜버들에게 아무나 제공되는 게 아니라는 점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증명된 그런 재단들이 저에게 연락이 오면 그거를 검토 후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다는 점 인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케이오엘 선정이 되어서 이번에 열리는 세계적인 블록체인 레퍼런스 토큰 이공사구 티켓을 게스트 옵션으로 제공을 받았습니다. 약 삼십 장 정도 제공을 받았는데 한 장당 무려 천 달러나 하는 그런 티켓이었고요. 이 토큰 이공사구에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 리플 브래드 갈링하우스, 바이낸스 씨이오 등 어마무시한 사람들이 온다고 합니다. 조만간 이 삼십 장 티켓 구독 이벤트도 자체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전 재단에게 이 뭐 금전적인 돈이나 이런 것들을 제공받지 않습니다. 서로가 윈윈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저는 유튜버로서 성공의 길을 빠르게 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이 케이오엘 파트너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그리고 시간 내셔가지고 유튜브 영상 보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코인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게 영상을 보시는 주요 목적, 이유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코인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는 트럼프, 뭐 일론 머스크가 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자신이 들고 있는 코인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다면 이 시간을 내셔서 보시는 목적, 의미가 있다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역대급 airdrop 무료 코인 지급 이벤트입니다. 기존 보유자, 신규 매수자들에게 재단이 케이오엘로 활동하는 저에게 제공하는 airdrop입니다. 십오만 원 상당의 코인이 지급하는 최소 조건이고 오십만 원, 백만 원까지 재단이 지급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 역대급 airdrop 받으실 수 있게끔 제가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일삼삼 사칠팔팔 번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airdrop 물량 받기에 도움 드리겠습니다. 가정에 평안이 깃들길 기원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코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